안녕하세요. 빈포유 갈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외 직구를 통해 구입한 Breville 구이공 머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unboxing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책자가 들어있고요. 전용 청소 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portafilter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정수 필터와 홀더가 들어가 있네요. 음, 오십팔 밀리미터 직경의 필터 바스켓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구짜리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샷용 두 개, 투샷용으로 바스켓이 총 네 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tamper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라인더 거치대입니다.
전용, Breville 전용 밀크 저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백팔십 밀리리터짜리의 사백팔십 밀리리터 모델이 동봉되어 있네요. 더 레이저라 되어 있는데요. leveling할 때 사용되는 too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로로 세워서 깎아주면 되는 도구입니다. 드립 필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라인더 이 부분에 해당되는 hopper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본체를 개봉해보겠습니다. 본체를 개봉해보겠습니다. 어? 아.
홍수가 들어가, 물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수위를 확인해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번 누즈 필터를 주시면 돼요.
오 분 후 다시 장착해줍니다. 음, 이렇게 놓고 다시 이렇게 치주라. 포타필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를 결합해 보겠습니다. 원두를 먼저 투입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그라인더의 분쇄도 입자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위로 올리면 가늘어지는, 보시면은 아까 디스플레이 화면에서도 사이즈가 줄어든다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주면 입자가 굵어지는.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버튼은 내가 one shot을 내릴 건지 two shot을 내릴 건지 눌러주는 부분인데요. one shot을 했을 경우에는 그라인딩 시간이 구 점 팔 초 정도 나오고 two shot 같은 경우에는 약 십칠 점 팔 초 정도로 평균적인 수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돌려주시면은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는 시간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직결해서 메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뉴를 눌러보시면은 내가 한 컵 추출할 건지 아니면 two shot을 추출할 건지 두 컵을 추출할 건지가 나타나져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온도, 원로 온도를 올릴 수 있으면은 이렇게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낮추면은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다음, 다음은 auto, 자동으로 세팅값을 조정할 건지, 조정할 거면 이렇게 on을 키시면은 시간이 조정할 수 있어요. 다음 clean cycle이라고 해서 청소하는 기능인 것 같네요. 이거 눌러주시면은 매뉴얼 버튼 누르면은 청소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을 세팅해주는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시간을 맞춰서 진행을 해볼게요. 현재 시간 이렇게 맞춰놓겠습니다.